안녕하세요. 아, 저희 얼마 전에 부산에서 안타까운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주차장에서 예, 급발진, 예, 뭐 사고가 어떻게 났는지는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예, 차가 창, 예, 벽을 뚫고 예, 아주 높은 층에서 이렇게 추락을 해서 예, 큰 사고가 일어났었는데, 아, 이런 사고들이 예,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이 건축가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건축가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이게 예, 법은 이게 실질적으로 따라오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건축가들이 더욱더 어, 소명의식을 가지고 이런 미비한 부분들을 발견하고 어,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 사람을 살리고 죽이고 하는 것은 의사들이 할 수 있는 일이지만 건축 또한 한 생명, 한 사람을 살리고 죽이고도 할 수 있다는 사실, 건축가들은 예, 생명을 살리는 사람들입니다. 예, 죽은 영혼들 그리고 어, 힘들어하는 어, 사람들에게 좋은 공간을 선물함으로써 그 사람을 예, 정신적으로 예, 소생시키기도 하는 건축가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 직접적으로 예, 병든 자를 고치는 의사는 아닐지라도 예, 이런 건축을 통해 가지고도 예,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걸 예, 명심하시고 예, 각 분야에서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되는 이런 안타까운 사건 사고들이 예, 일어나고 있는데 건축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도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예, 미비한 부분들이 없는지 예, 다시 돌아보고 그리고 예, 발견된 문제점들을 미리미리 파악을 하여 예, 선조치함으로써 이런 사고들이 예, 땜빵식으로 뒤따라가는 건축법이 안 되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자, 이런 사고가 일어나 가지고 어, 이게 뭐 예, 발로 차도 쓰러지는 벽이라고 하면 문제가 있는 거죠. 이게 차가 이렇게 어, 사람이 밀어 가지고 이렇게 간막이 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 이것을 구조 옹벽으로 설치를 했다고 그러면은 어, 차는 이렇게 추락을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뭐, 예, 벽돌이라든지 이 블록으로 이렇게 그냥 예, 간막이 벽으로 예, 비내력벽으로 쌓다 보니까 예, 이렇게 사고가 일어났는데 아마 조만간에 주차장 외벽, 예, 내벽 이렇게 블록만으로 쌓는 이런 예, 형태는 어, 앞으로 어, 사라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제 또 법이 개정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항상 사고가 일어나면은 이 법이라는 게 늦습니다. 예, 국회에서 에, 발의를 해야 되고 또 통과를 해야 되고 이런 예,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예, 차라는 게 상당히 무서운 무기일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난 힘으로 돌진을 하게 되면은 예, 예, 상당히 그 하나의 큰 예, 힘으로 예, 느껴지기 때문에 우리가 차가 어, 추락할 수 있는 부분들에 가드레일을 설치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어, 뭔가 조치가 된다고 그러면은 좀 더 안전한 환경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에, 외벽 부분들은 어, 특별히 외벽 부분들, 이게 자동차가 안에서 뭔가 떨어지거나 이러면은 그나마 안에서만 되는데 이거는 밖으로 예, 차가 날아가 가지고 떨어진다고 하는 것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만약에 그 창문으로 된 주차장
들도 상당히 많은데 이게 만약에 그래서 이게 음, 창문을 뚫고 나가는 거는 진짜 쉽습니다. 이런 것들 앞쪽에 와이어라든지 이런 거 보호구 이런 것도 설치를 해가지고 예, 차가 유리를 뚫고 나가지 못하게 하는
어, 조치도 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어, 오늘 어, 안타까운 소식으로 이렇게 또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